다음을 듣고 알맞은 그림을 고르십시오. 한 번씩 읽겠습니다. 1번.
이거 좀 봐주실래요? 옷에 커피를 쏟았어요.
어디 좀 볼까요? 세탁하면 깨끗해질 거예요. 언제까지 해드리면 돼요?
내일까지 해주세요.
2번.
그동안 답답했는데 높은 데 올라오니까 좋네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등산이 좋아요. 이렇게 정상에서 멀리 바라보고 있으면 마음이 편해져요.
맞아요. 우리 이제 자주 와요.
3번. 스마트폰 사용자가 많아지면서 모바일 쇼핑 이용객이 급격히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대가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10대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여전히 컴퓨터로 쇼핑을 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앞으로 모바일 쇼핑 이용객이 더 늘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대화를 잘 듣고 이어질 수 있는 말을 고르십시오. 한 번씩 읽겠습니다. 4번. 사장님, 제가 감기 때문에 오늘은 못 나갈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그런데 병원에 갔다 왔어요? 다른 사람들도 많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푹 쉬어요.
5번. 어서 오십시오, 손님. 어디로 모실까요?
서울역요. 그런데 아저씨, 7시까지 도착할 수 있을까요? 제가 기차를 타야 해서요.
6번.
요즘 집에서 만들어 먹는 음료수가 인기래요. 만드는 법도 간단하고 쉬워서 많이 만든대요.
직접 만드니까 파는 것보다 건강에 좋겠네요. 7번.
거실이 너무 넓어서 허전해 보였는데 이렇게 화분을 몇 개 놓으니까 훨씬 좋지?
응. 그렇기는 한데 문 옆에 커다란 화분이 있으면 좀 불편할 것 같아. 8번.
저 갑자기 비가 와서 그러는데 요즘도 우산 빌려주세요?
어쩌죠? 우산 대여 서비스가 지난달부터 중단되었습니다. 우산을 반납하는 분들이 너무 적어서 서비스를 계속하기가 힘들어서요.